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희에게 주지 아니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을 좀 보면 이렇습니다. 어, 참다 못한 기록원들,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 누굴 찾아가게 됩니까? 어, 바로를 찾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여, 어찌하여 이같이 합니까? 당신의 종들에게 왜 이같이 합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꾸준히 쓰는 말이 이들이 당신의 종들에게 볕을 주지 않고 당신의 종들에게 매를 맞게 되어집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들은 일단 바로의 종들이다라는 표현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것이 이 기록원들은 그나마 어떤 사람이냐? 이 안에서도 출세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어, 한 민족이 다른 민족 안에 가서 사는데 거기서 어, 바로의 눈에 들어서, 신하들의 눈에 들어서 그 안에서 기록을 맡은 것은, 기록을 맡았다는 것은 숫자를 셌지만 뭘 하지 않았냐면 일은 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찌 보면 그들은 구별된 사람이었고 그들 안에서도 조금 더, 어, 이제 자신들의 몫이 좀 다른 사람들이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했더니 바로의 말은 아이고 게으르다 게으르다라고 하면서 너희들이 얼마나 시간이 많으면 벽돌 굽는 것만 해도 시간이 모자랄 텐데 아이고 벽돌 굽는 거 말고도 뭐라고 합니까? 야, 시간 남으니까 니들이 제사 드린다고 하고 시간 남으니까 니들이 지금 다른 데 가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볏짚도 안 줄 것이고 그러나 수량은 채워야 될 것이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어, 바로에게서 나오는데 길가에서 모세와 아론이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비아냥합니다. 이렇게 비아냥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하나님이 너희를 어, 살피셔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판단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너희가 하는 게 잘한 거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앞절에 보면 알 수 있죠. 그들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신하들의 눈에 뭐가 되어졌다요? 미운 것이 되어지게 했고 그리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진 것과 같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에게 칼을 휘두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우리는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로 인하여 어, 여호와께서 너희를 살피실 건데 너희들의 안에서 하나님이 어떤 판단을 하시겠어? 니네 두 사람이 나와서 부르짖는 소리보다 우리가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지 않겠니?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문제를 통해서 우리 안에 좀 생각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현실 문제만 보는 자는 말만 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면 어, 기록원들은 자신에게 닥친 문제가 다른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어찌 보면 모세와 아론은 그 당시에 말하면 이상을 말하는 자일 수 있습니다. 전혀 현실 감각이 떨어지고 어떤 문제가 터져도 그 문제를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지금 벽돌이 매일 백 장이면 백 장을 만드는 것도 힘든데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 나가서 제사 드리게끔 바로에게 가가지고 대뜸 얘기하니 기록원들 입장과 현실에 지금 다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주어진 삶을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건요, 이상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아이고, 지금 사는 것도 바쁘러 죽겠는데 무슨 예배요? 예배고 나발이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현실의 문제가 크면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아이고, 예배고 나발이고 일단 내가 내 목구멍에 포도청인데 여기에 풀칠은 해야 살지 않겠냐, 이런 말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뭐라고 얘기하냐면 현실의 문제만 보는 자는 그냥 말만 하는 겁니다. 내 말로 다 합리화합니다. 이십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야, 너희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지금 바로의 손에 칼을 쥐어진 거야. 야, 그게 휘둘리면 우리가 얼마나 힘들겠어. 우리가 얼마나 핍박받겠어. 지금 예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밖에 나가서 제사 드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어디 나오는 말이에요? 지금 바로하고 만났던 기록원들의 고백입니다. 그럼 기록원들은 유대인 아닙니까? 그들도 히브리인들이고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신앙생활하면서도 말만 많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현실을 문제만 보는 자는 뭘 보지 못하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이 앞서 행하심은 전혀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모세와 아론이요, 백성이 고통받는 거 보고 그의 마음은 고통받지 않았을까, 않았을까요? 그의 마음도 답답했겠죠. 내가 괜시리 말했나? 이런 마음도 들었겠고, 내가 아무 말도 안 했으면 이들이 좀 덜 힘들었을 텐데 라는 말을 했겠죠. 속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형제들이니까 이야기했겠죠. 내가 이런 말을 안 했으면 이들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이런 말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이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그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내고 인도하여 내서 약속의 땅으로 들여보내겠다라고 약속하신 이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이 가능케 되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로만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하는 자는 현실에서는 아이고 그게 뭐 이상 이 땅에서 일어나겠어? 지금 그게 문제야? 하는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돌려서 이야기해도 이해 못하고요. 직설적으로 얘기해도요. 그건 지금 내 얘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지금 기록원 입장은 그겁니다. 많은 사람이 고난당하는 것이 이전에도 힘들었는데요. 조금 더 수월해지니까 좀 더 편한 거, 좀 더 편한 거, 좀 더 나은 거, 좀 더 배부른 거, 이런 것만 추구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는데도요, 이 힘든 것 때문에 고통당하는 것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 더 이상 안 되겠습니다는 그 간절함은 그들 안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안에 잘 생각하십시오. 현실을 바라보면요, 말만 많이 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돼? 지금 중요한 게 그거야? 이렇게 말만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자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는 그런 말을 하기 전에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하나님, 이 문제를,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십시오. 왜 그러냐면 그 다음 절에 보면 모세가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자, 우리는 말을 많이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가 되어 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힘들어지십니까? 그때일수록 더 주님을 찾으십시오. 여러분의 상황이 힘드십니까? 그럴 때일수록 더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내 상황이 힘듦으로 몰아쳐 갑니까? 기도할 때입니다. 내가 상황이 조금 나아집니까? 그러면 기도를 쉴 때가 아니라 더 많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러다가 또 어려움이 당합니까? 그러면 더 많이 기도하십시오. 시간을 내서. 그러면요, 기도하면 답이 나와, 기도하면 돈이 나와, 기도하면 쌀이 나와 하는데 아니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우리의 삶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자가 아니라 무릎을 많이 꿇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 바로 앞에 나아가서 그들의 문제를 호소하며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합니다. 말을 많이 하는 자가 나아가서 호소하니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는 너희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라고 탄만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가 이런 모습 가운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말을 많이 하는 자가 아니라 주 앞에 먼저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게 하는 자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머무는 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 앞에 힘들 때에 더 주를 찾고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로 더하는 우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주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한없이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모하는 심령으로 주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뿐만 아니라 주를 더 찾을 때 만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강한 팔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